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버림 받는 예수님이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고난주간 셋째 날로 오늘 제자의 배신에 대해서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등장인물이 여럿이 등장하는데 첫째는 나병 환자 시몬입니다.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식사를 하고 계신 그 와중에 한 여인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하는 것은 이 나병 환자는 분명 나병 환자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나음을 입고 감사하여 예수님을 집에 모셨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쁘고 감사한 자리였습니다. 웃음과 행복이 넘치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불현듯 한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 나드 한 옥합을 깨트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것입니다. 나드는 나드초의 뿌리로 만든 향유입니다. 너무나 귀해서 이 향유를 옥합에 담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밀봉하기 때문에 깨트려서 향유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나드 한 옥합의 값은 삼백 데나리온 이상이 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한 데나리온은 성인이 일일 품삯으로 받는 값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삼백 데나리온은 장정이 일 년치 받을 월급의 값을 하는 귀한 것이었습니다. 오늘날로 하면 이천 불 이백오십만 원이 넘는 돈이었을 것이라고 성경학자들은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귀한 나드 옥합을 깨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한 여인은 가장 귀한 향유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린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화를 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그 책망 소리를 듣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 좋은 일, 아름다운 일을 하셨다고 칭찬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장례를 준비하는 예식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한글 성경에는 좋은 일로 기록되어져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뷰티풀 워크이라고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Beautiful deed, 아름다운 일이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일은 좋은 일일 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일이었고 이 일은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전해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하는 것은 여인은 온 마음을 다하여 예수님을 섬겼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룟 유다를 포함한 제자들은 이성을 가지고 지성을 가지고 그 여인이 한 일을 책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하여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려고 작정하고 대제사장을 찾아갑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예수님은 이 땅에 고난받는 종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철저하게 버림받고 배신당하신 것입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이사야 오십삼 장에 예언되었던 고난받는 종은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난과 그리고 수모를 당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기록되어진 고난받는 종과 같은 동일한 모습으로 우리 앞에 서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레위기 십육 장에 나오는 아사셀의 염소처럼 그렇게 광야로 버림받아진 것입니다. 아사셀의 염소는 두 마리 염소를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때 제비 뽑아 한 염소는 제단에 올려지고 한 염소는 성문 밖으로 내어 쫓아 광야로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가 피를 뿌리고 제단에 불살라져야 한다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인은 광야에 버림받게 되어서 더위와 추위에 배고픔과 외로움과 두려움에 떨며 그렇게 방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눈으로 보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린 양이 되셔서 친히 십자가에 달리셨을 뿐만 아니라 아사셀의 염소가 되어서 광야로 버림받은 그 염소와 같이 어린 양과 같이 버림받고 멸시를 받으신 것입니다. 한 여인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알고 그 예수님의 죽으심을 위하여 귀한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트려 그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 위에 부어드렸을 뿐만 아니라 또 어떤 사람들은 그 귀한 예식을 돈으로 그리고 이성으로 판단하여 그것을 책망하고 결국 예수님을 팔려고 한 자도 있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외로우셔야만 했고, 예수님은 철저히 외면받으셔야만 했고, 예수님은 철저히 버림받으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주간 셋째 날 이 수요일을 우리는 Ash Wednesday, 재의 수요일로 지킵니다. 우리가 이마에 종려나무 가지를 태워 십자가를 그리고 Ash Wednesday, 버림받은 예수님처럼 우리도 광야 밖으로, 성문 밖으로 버림받은 예수님의 그 버림받으심과 그 모멸과 멸시를 공감하고 동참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말을 아끼고 마음을 아끼고 성문 밖으로 내쫓겼던 아사셀의 염소처럼 제자에게 배신당하셨던, 예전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않고 내 친구라 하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친구에게 버림받고 배신당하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위로해드리고 예수님 곁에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샬롬.